어려운 이웃을 위해 한 푼 두 푼 모으는 기부. 하지만 최근 들어 이 기부를 하는 문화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뭐 꼭 돈이나 물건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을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이른바 재능 기부를 하는 거죠. 나눔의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화성시 재능기부 천사들, 조중민 씨와 함께 만나보시죠.
하나, 둘, 셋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어이구, 야. 아이고, 여기 또 마술사도 형님 꽃을 예쁘게 만들어 주셨네요. 자, 그래서
지난 십오일 목요일 화성시 안녕일통 경로당에 마술사가 등장했습니다. 이 나래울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찾아가는 재능 나눔, 신나는 백세 얼씨구 프로그램인데요. 이 농촌 지역 어르신들의 즐거운 여가 활동을 위해 화성시 경로당 곳곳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방문한 안녕일통 경로당은 예전 군공항과 인접한 곳이라 이 어르신들의 정서 지원을 위해 특별히 찾아오게 됐다는데요.
안녕일통 노인회장 장도덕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목소리가 큽니다. 경상도 사람만 목소리 큰 게 아니고, 왜 그러냐면 비행기 소리에 잘 안 들리다 보니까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냥 목소리가 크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비행기가 오면 우리가 뜨면은 어릴 적에 말을 딱 끝이에요. 안 해요. 근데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하다 보면 저 사람이 말을 안 하니까 우리는 습관화가 되니까 말을 하다가 웽 가면은 일단은 아, 비행기가 오면 딱 그쳤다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하는 그런 습관, 또 안 들리니까 목소리가 커진 습관, 이런 게 뭐 아마 좀 불이익을 받았지 않나.
하트의 그림이 있는데 제가 한번 요거를 다 뒤집어 볼 거예요. 자, 기억하시죠? 짝꿍을 찾는 게임인데,
한 시간가량 레크레이션이 진행됩니다. 평소 어르신들이 좋아하신다는 화투를 가지고 치매 예방을 위한 짝찾기 놀이를 진행하시는데요. 이 미리 그림을 확인하고 모든 화투를 뒤집은 후 짝이 맞는 그림을 기억해서 찾아내는 게임입니다.
아까 혹시 이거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이거 짝꿍은 아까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요? 아, 이거 어디, 어디 있어요?
셋 중에 여기 있어.
아, 한번 찾아보세요. 야, 이거 찾으시면 형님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신 거예요. 어, 아까 기억하고 계시나 볼까? 아이고, 비슷한데. 아이고, 아닌데. 자, 오, 맞았어요. 야, 우리 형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레크레이션이 진행되는 사이 경로당 한켠에서는 동탄에서 마사지샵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께서 어르신들을 위해 발 마사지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번호표까지 만들어서 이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여기 뭐 혈자리 이런 거 맞춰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혈자리랑 이제 몸에 반사구 맞춰가지고 똑같이 샵에서 하는 거랑 똑같이 해드리고.
선생님, 하루에 그러면 여기 와서 몇 분이나 해주세요?
여기는 한 열 분에서 한 열다섯 분 정도? 나래울에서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서로 얘기를 하다가 어 그러면 저도 동참하겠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이런 일 해도 자기 부모님 해드리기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뭐 대리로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일단은 좋은 일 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사실은 이제 시간 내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온다는 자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머니 시원하세요?
아파.
아파요? <laughs>
지금 아파요?
아,
아파요 말씀하세요.
배다리가 아프고,
근데 평소에 다리 많이 아프세요?
마주가 아프고, 여기도 못 나와요.
아, 많이 아파서?
어.
이렇게 발 마사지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이지.
처음이 어떠세요, 지금?
응, 좋아요, 세례. 그 마사지 반만 했잖아.
어.
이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우리 어르신들, 연신 고맙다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이, 좋죠. 우리 노인분들은 너무 좋지. 와서 이렇게 운동도 시켜드리고 마사지 같은 건 여기서 정말 노인네들은 받지 못해지 우리가. 돈 주고 뭐 사만 원씩 오만 원씩 주고 가서 이 마사지 같은 거는 당신들이 가서 못 받잖아. 근데 와서 해주신 게 너무 좋아하시지. 마사지 저기 원장님한테 쥐가 이렇게 많이 난다고 바래서 그랬더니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러니까는 주물러 주면 괜찮다 그러더니 진짜 그거 하고 나니까는 쥐나는 게 좀 가시더라고. 너무 좋더라고.
나래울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화성시 전역의 어르신들을 찾아다니는 재능 나눔 봉사자들, 오늘 힘들진 않으셨나요?
레크레이션 진행 나온 박재현 강사입니다. 부모님 살아계실 때 이제 해, 많이 효도도 못 해드리고 좀 시간을 또 이렇게 많이 가지를 못해서 그냥 돌아가시고 나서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주변에 이제 어르신들을 보고 그러면 돌아가신 아버님도 생각이 많이 나고 그런 마음을 좀 항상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런 기회가 있고 해서 이런 걸 하면 그래도 조금 좀 제 나름대로의 자신의 좀 위안도 되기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동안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를 최대한 좀 재능을 좀 발휘해서 이 어르신들이 좀 이렇게 좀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하면, 아, 내가 그래도 뭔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른들이 좋아하시는구나, 도움이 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굉장히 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봉사자들이 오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는 어르신들, 그런 어르신들을 위해 두 발 벗고 나서는 재능 나눔 봉사자들, 이들의 아름다운 이야기 앞으로 쭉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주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농촌 지역의 어르신들을 찾아 웃음을 드리는 사람들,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갖고 있는 장기를 펼치면서 봉사하고 기부하는 그들을 통해 아직은 세상이 살만하다 싶지 않으신가요? 날이 추워지면서 주변 이웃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됩니다. 그들의 따뜻한 마음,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시죠. 훈훈한 현장, 조중민 씨와 함께 둘러봤습니다.